지속가능한 사회를 위한 환경 솔루션을 찾아서 Be Greener 두 번째 탐방. 안녕하세요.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의 새싹 리포터 서혜림입니다. 저는 오늘 국내 최장수, 최대 규모의 환경 전시회가 열린다고 하여 이곳 코엑스를 방문했는데요. 바로 올해로 사십삼 회를 맞이한 국제환경산업기술 그린에너지전 엔벡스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시작해 사십 년 이상의 긴 역사를 자랑하는 엔벡스는 국내의 환경산업과 탄소중립 유망 기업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 기술원도 엔벡스와 연계하여 이천이십이 환경 R&D 성과전시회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우수한 환경기술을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또 참여 기업에게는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마련해드리기 위해 한창이라고 하네요. 그 생생한 열기 제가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출발해볼까요? 짜잔! 저희 기술원 부스도 이렇게 예쁘게 있네요. 이번 R&D 성과전시회는 탄소중립관부터 녹색인프라관, 사 차 산업관, 안전사회망관까지 총 네 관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총 열여섯 개의 기업이 참여했다고 합니다. 어떤 기술을 만날 수 있을지 기대되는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탄소 중립에 대해서 관심이 다들 많으시잖아요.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기술은 어떤 기술이 있을까요? 가장 먼저 지난해에 기술원 유튜브에서도 소개해드렸던 에코크리에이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담당자님 안녕하십니까? 저희 에코크리에이션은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흥미롭게 보고 있는 기업인데요.
네.
간단하게 기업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코크리에이션 선임연구원 전민탁입니다. 저희 에코크리에이션은 쓰레기를 이제 기름으로 만들어내는 플랜트를 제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쓰레기로 기름을 만든다. 굉장히 흥미로운데 어떤 기술을 활용해서 그렇게 진행이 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제 흔히들 알고 계시는 생활계 폐플라스틱을 최종적으로 더럽지 않고 맑은 기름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플랜트인데요. 이 플랜트에는 저희가 보유한 핵심 기술들이 몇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촉매를 도입하여 왁스 개질, 탈염, 그리고 그 후에 인화점 조절, 그 다음에 이제 이물질 분리까지 함으로써 이런 맑은 고품질의 청정 열분해유를 생산할 수 있는 플랜트입니다.
그러면 담당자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폐기물로 새로운 자원을 만드는 것 자체가 탄소중립 기술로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담당자님 개인께서도 탄소중립을 위한 포부나 소감이 있으시면 한번 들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코로나 시대 이후에 쓰레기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쓰레기가 단순히 쓰레기가 아닌 자원으로서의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홍보하고 싶었고, 이공오공 탄소 중립 시대에 맞춰 이제 탄소 배출을 줄이자는 모토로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이 부분들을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게 되어 기분이 좋습니다.
에코크리에이션의 바로 옆은 녹색 인프라관인데요. 녹색 인프라관은 국토환경의 녹색 인프라를 조성하기 위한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이 참가했는데요. 지금 제 눈에는 신기한 장치가 눈에 띕니다. 이 장치가 뭔지 한번 담당자님을 만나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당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혹시 이 기업 설명과 이 기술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간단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저희는 여기 생물 감시 장치를 개발하고 있는 동문 이엔티와 지금 저는 협력 업체인 백년기술의 양미숙입니다. 네. 이 장비에 대해서 자, 간략히 설명 좀 드리자면요. 다중 생물을 이용해서 생태 독성을 측정하여서 정확한 생태 독성 측정값을 내기 위한 장비입니다. 그래서 여기 세 가지 생물과 저쪽 단독으로 물벼룩 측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 담당자님께서는 이번 성과 전시회 참여가 처음이신가요?
아, 네. 저는 처음입니다. 연구원으로선 처음이고 박람회는 여러 번 봤는데 제품을 개발하고 연구하고 와- 나와서 되게 뿌듯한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담당자님의 소감대로 더 많은 기업들이 성과 전시회에 참석하여서 더 나은 환경을 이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사 차 산업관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첨단 기술이 모여있을 것 같지 않나요? 이곳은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하기 위한 아이오티, 에이아이 기반의 첨단 기술과 융복합 혁신 환경 기술이 있다고 해요. 그 내용을 들어보기 위해서 마침 관계자님들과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대전대 교수님과도 말씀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저는 대전대학교 건설안전공학과의 김규범 교수라고 하고요. 저희 연구단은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의 가뭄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죠. 이 가뭄에 대비하기 위해서 지하수를 활용해서 어, 용수를 공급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는 연구단이었고요. 저희들 기술을 소개해 드릴 텐데 현장에 가서 보면 참 좋을 텐데 우리 오늘 엔벡스에서 저희들이 나름 이제 모형을 준비를 했습니다. 따라오시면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들 모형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본 연구의 핵심은 하천에 있는 물을 땅속에 집어넣어서 땅속에서 오랫동안 머무르게 함으로 인해서 물이 필요할 때 뽑아 쓰는 기술입니다.
그럼 혹시 R&D 성과 전시회에 이렇게 큰 시스템을 전시를 하시면서 저희 알앤디를 함께 진행을 해주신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엔벡스는 우리나라의 굉장히 큰 환경 관련 전시회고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전시도 하고 또 이렇게 홍보도 하고 이런 기회가 많이 있어서 참 즐겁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런 이제 행사에 많이 참여해서 더 좋은 기술도 좀 찾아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도 좀 전파하고 이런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관계자분들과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시간 관계상 더 많은 기업과 기술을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은 굉장히 아쉽습니다. 많은 분들이 환경을 위해 놀라운 기술을 개발 중이신 만큼 더욱 깨끗하고 안전해질 미래의 환경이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성과전 시간을 쭉 둘러보았는데 재미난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참여해보려고 왔습니다.
근데 익숙한 얼굴이 눈에 띄네요. 한번 소개를 들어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기술기획실 심혜인 전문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연구원님, 이번에 R&D 성과 전시회는 처음 참석이신가요?
네, 첫 참석입니다.
첫 방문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연구원님?
다양한 환경 기술을 볼 수가 있어서 정말 흥미로웠고 정말 재밌는 것 같습니다.
내 삶에 필요한 환경기술에 대한 메시지를 남기면 경품을 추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 삶에 필요한 환경기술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요즘 급변하는 기후변화에 대한 통합적인 환경 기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답변을 바탕으로 저희가 또 이벤트 참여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저희 같이 이벤트 한번 참여해 볼까요, 연구원님?
네.
네. 저희가 이렇게 환경 이벤트를 진행을 하면은 가방에서 경품 추첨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저희 같이 한번 참여해 볼까요?
아, 네. 네, 좋아요. <laughs>
네, 저문 저 뽑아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저도 똑같은 게 나왔습니다.
오.
<laughs>
귀여운 경품도 받고 우수한 기술도 만나고 이렇게 환경 R&D 성과 전시회 출장을 마쳤습니다. 와! <laughs> 참여하시는 분들의 열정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환경을 위해 열심히 일해야겠다고 생각한 계기가 되었는데요. 더욱 안전한 미래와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 중인 환경기업과 저희 기술원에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속가능한 사회를 위한 환경 솔루션을 찾아서 Be Greener, 지금까지 새싹 리포터 서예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